그리고 이제 양희웅은 어떤 커뮤니티나 어떤 모임에서 그 모임이 잘 굴려가려면 누구나가 다 개성이 있고 의견과 주장이 있어요.
칭찬 안 하시는데 잘.
그럴 때는 다 받아 안는 희생자가 필요해요. 우리가 여행을 가잖아요. 해외여행을 가면 다 싸움하게 돼 있어요. 근데 단체 여행을 가면 지켜야 될 철칙이 있어요. 자기 주장을 하지 않는다. 아, 나는 중식 먹고 싶은데 한식을 가도 나는 한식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고. 나는 한식을 먹고 싶은데 일식을 갔어. 아, 나 참 일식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말해줘야 돼요. 근데 거기에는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밀고 당기다 하다 보면 배가 산으로 가요. 그럴 때는 자기 희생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일식 먹고 싶지 않은데, 아우, 일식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나는 저기 가고 싶은데 이쪽으로 가. 아, 난 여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저는 해외여행을 국회의원들끼리 하면 더 자기 주장 많이 합니다. 그리고 다 입이 불터서 와요. 근데 이 청래당이 모임이 잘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그러하듯이 양희웅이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얘기하고, 다 들어주고, 양보하고. 그러니까 청래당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상징이 양희웅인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하더라도 먼저 시작하고 나중까지 마무리하는. 그러면서 드러내지 않고 묵묵하게. 그런 것이 양희웅인데 청래당 여러분들이 다 양희웅처럼 하고 있는 거예요. 박수! 그런 의미에서 양희웅이 한마디 해.
아, 조금만 얘기할게요. 제가 다른 걸 준비를 했는데 그거 다 필요 없고, 사실 우리 의원님이 저랑 한 9년째거든요, 지금. 저는 의원님 때문에 <laughs> 광장에 이렇게 같이 있었고, 거기 이제 참여원으로 이렇게 있다가, 저는 의원님한테 받은 감명과 이런 것 때문에 이거 저는 좋아서 하는 일이에요. 근데 항상 저한테 시큰하셨어요. 뭐 하면 됐어! 막 이거 하고 그러시잖아요. 근데 이걸 보고 계신지는 전 진짜 몰랐어요. 그렇겠구나 생각했는데 지금 처음 9년 만에 안 울어. 나 어제 다 울었어. 박근혜랑 다 울었어. 아, 이명박 아니. 윤석열. 다 울었어.
근데 저는 처음에는 좀 이렇게 서운한 것도 있었는데 지금 다 의원님 이해하거든요.
나 서운했잖아.
아니 서운한 게 있었지 옛날에 잘 모를 때. 근데 야 이렇게 알고 있는 줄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그것은 러브!
아, 나 진짜 깜짝 놀라갖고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꿰뚫고 있지? 와, 다른 일로 바쁘신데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꿰뚫고 있지? 나랑 대화도 잘 안 하시거든요. 카톡 보내면 답도 안 하세요. 진짜 안 해요. 응. 아니 너무한 게 아니라 난 기분이 안 나빠 그게 그러냐 하는데 이렇게 알고 계신지는 전 진짜 몰랐습니다. 진짜 몰랐고 정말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내가 존경할 텐데 <laughs> 오늘 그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의원님보다 의원님 저한테 되게 소중한 분이시죠. 그런데 그보다 더 소중한 분들은 저는 청래당원 분들이에요. 진짜 만날 때 너무 제가 해드릴 게 뭐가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항상 그렇게 합니다. 그게 저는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막 이런 거 막 들고 다니잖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여기서 막 이렇게 배지 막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 이거 다 여러분들 드리려고 하는 거야. 좋아서 해. 난 좋아서 하는 거니까 뭐 미안해하지 마. 다 받아. 감사합니다.
편하게 한번 안아주세요.
그리고
아, 얘는
저녁에는 다 끝났고 지연이